수능 풀이 영상도 올려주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풀이 영상을 올리면 얘들아, 내가 풀이 영상을 올리잖아. 근데 풀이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시험 문제를 거기 시험 문제에 나왔어. 그래서 너네가 내가 잘못 설명해서 잘못 풀었어. 그래서 내한테 쌤이 책임지세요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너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되는 거야. 오로지 <laughs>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거야. 무슨 이야기인지 알지? 수업할 때 뭘 이렇게 잘못 말할 수도 있어. 잘못 말할 수도 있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답안을 잘못 쓰는 이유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음.
무슨 이야기인지 알죠? 네. 그럼 저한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쌤 이거 잘못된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 가서
이거 봅시다. <clears throat> 요거 그래프는 뭐 쉽게 그릴 수 있겠죠. 문제 상황을 생각해보면 x가 영일 때 영이잖아. x가 영일 때 영이고 만약에 x가 무한대로 가면 이 분모는 분모가 e의 x승이 x보다 커지는 속도가 그죠? 훨씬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x가 무한대로 가면 이건 영으로 가요. 그런 상황에서 그래프가 그래프가 뭐 요렇게 될 것 같다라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x축을 점근선으로 극대값도 계산해보면 일에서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지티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 에프엑스에서 t를 뺀 것의 절대값을 영부터 십이까지 적분한다. 이런 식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수능 문제를 풀리는 목적입니다. 이건 십이까지.
십이까지 십이까지 지금 t의 범위가 e의 십이 승분의 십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t가 여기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십이에서의 함수값 e의 십이 승분의 십이. 여기서 이렇게 t가 뭐 이렇게 변할 때, p가 변할 때, t가 변할 때, 예를 들어 t가 이런 이런 t다. 이게 만약에 y는 t 티원이다 해봅시다. y는 티원이다 해보면 티원에서, 그러니까 지티원의 의미가 뭐냐면 지티원의 의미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이거 면적이잖아. 지티원의 의미. 그죠? 이런 의미 파악이 되어야 됩니다. 의미 파악이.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러면 이 지티가 K에서, T는 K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했단 말이야. 그럼 T가 변화할 때, T가 변화할 때 지티가 변화하는 그런 상황을 분석해 보면 티원에서는 티원에서는 지금 증가, T가 증가할 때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티원에서는 요 자주색 띠의 면적만큼 증가하고 요 연두색 띠의 면적만큼 감소하잖아. T가 이렇게, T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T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주색 띠의 면적만큼 증가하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증가하고 있는 면적이거든.
네.
그리고 요게 감소하고 있는 면적이니까 연두색 띠의 면적만큼 감소하고 있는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티원인 상황에서는 지티가 증가하는 상황이야, 감소하는 상황이야? 그 말은 자주색 띠의 면적이 커, 연두색 띠의 면적이 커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자주색.
자주색.
자주색 띠의 면적이 더 크잖아.
네.
다시 말하면 이건 증가하는 부분이 감소하는 부분보다 지금 큰 상황이에요.
네.
결국 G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를 들어 요런 T, Y는 티투에서는 마찬가지로 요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고 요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티투에서는 점점 이렇게 T, T가 증가하다가 티투에 왔을 때는 증가하고 있는, 다시 말하면 자주색 띠의 면적이 감소하고 있는 연두색 띠의 면적보다 더 작잖아요.
네.
다시 말하면 연두색 띠의 면적이 더 큽니다. 감소하는 부분이 더 큽니다. 결국 지투에서는 감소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투와 지원, T, 아, 티투와 티원 사이의 어딘가에서 지금 티투에서는 감소하다가 티원에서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잖아. 그 포인트가 어디겠어요?
가질.
그죠? 연두색 띠의 넓이와 자주색 띠의 넓이가 같을 때, 같을 때 증가와 감소가 바뀌는 극소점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때의 같을 때의 t가 k인 거죠. y는 k. y는 k일 때 자주색 띠의 면적과 연두색 띠의 면적이 같습니다. 자주색 띠와 연두색 띠의 면적이 같다는 건 자주색 띠와 연두색 띠의 길이가 같은 거죠.
네.
그러면 자주색 띠, 연두색 띠 길이의 합이 십이니까 자주색 띠, 연두색 띠의 길이가 같다는 건 얼마로 같다는 거겠니?
육.
육으로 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 조건에서 문제 조건에서 에프엑스는 k의 실근이 두 개가 있는데 최소값이 a랬거든. 그럼 요 점의 x좌표가 a니까 그럼 요 점의 x좌표는 얼마겠니?
A 플러스
a 플러스 육입니다.
응.
그러니까 a에 대한 식을 하나 만들면 x가 a일 때의 함수값과 그러니까 에프에이와 에프에이 플러스 육이 같은 거잖아.
네.
e의 a승분의 a와 e의 a 플러스 육승분의 a 플러스 육이 같다는 데서 a가 바로 나오겠죠. 미지수가 a 하나니까 식 하나만 있으면 a 나오겠죠. 어, 그냥 a 이거 곱하기 e의 육승이라고 보는 게 더 편하겠다. 그럼 이게 약분되고 <clears throat> e의 육승이 일 더하기 a분의 육이기 때문에 얘가 바로 나온다. 그죠? 일 더하기 a분의 육이 e의 육승입니다. 그래서 이게 육이니까 이건 육입니다. 근데 얘들아 g prime 일이 뭐야? g prime 일.
그렇죠. t가 일일 때. 여기서처럼 t가 이렇게 일이 이분의 일보다는 크잖아요.
네.
그래서 t가 일일 때, t가 일일 때 g의 증가율, 다시 말하면 dg 나누기 dt의 증가율인데 t가 일일 때야. 이건 지금 x가 십이, 그리고 x가 십이고 d, 얘들아 잘 생각해봐. dg는
네.
지금 g가 뭐냐면 요 아랫부분 면적입니다.
네.
그렇잖아.
네.
에프엑스에서 t를 뺀 거 절대값 적분했으니까. 그러면 dg가 뭐냐면 dg가 뭐냐면 요 띠의 면적입니다.
네.
지금은 연두색이 없죠. 요 띠의 면적이에요. 요 띠의 면적에서 dt, 다시 말하면 띠의 두께를 나눴으니까 이, 이 미분계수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 길이입니다. 띠의 길이. 띠의 길이니까 이건 당연히 얼마겠어? 십입니다. 십이. 예를 들어 얘들아, G prime 티원은 뭐겠니? G prime 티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dg 나누기 dt의 dt인데 t가 티원일 때겠지? 그러면 dg가 뭔가? dg는 요 띠 넓이는 플러스 요 띠 넓이는 마이너스 한 개 dg예요. 근데 거기에서 dt를 나눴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요 길이에서 요 길이를 뺀 겁니다. 이건 의미가 뭐냐면 자주색 길이에서 연두색 길이를 뺀 거예요. 이건 따지고 보면 전체 길이가 십이니까 십이에서 두 배의 연두색 길이를 뺀 거잖아. 그죠? 십이에서 연두색 길이 한 번 빼면 자주색 길이인데 연두색 길이를 또 빼니까 십이에서 연두색 길이를 두 번 뺀 게 자주색 길이입니다.
이 G prime T의 의미를 기하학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G prime K는 자주색 길이 얼마야? 육이고 연두색 길이도 육이니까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 K에서 그 값을 갖는 거거든. 뭐 이런 식으로 확인도 가능하잖아요. 그죠? 뭐 이것과 관계없이 이거 답은 찾았지만 이런 의미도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